없어.
좋았어, 한번 뽑아볼까?
만들면 되지 뭐.
아, 나라도 잘 나오라니.
연우야, 너라도 잘 나와.
이거 무슨 쓸모, 무슨 저주 같은 소리니. 야!
오케이, 연우 가차쇼 봐야지.
연우야, 진짜 잘 나오면 알지?
오. 기다려봐, 나 일단 문 좀 닫고 올게.
잘 나왔구나, 이 새끼.
아니, 기다려봐. 살짝 좀 느낌이 오지 않아? 어? 안 돼! 5성이라니.
괜찮아, 그건 정상이야.
프티로켓 나와라.
오? 에헤이.
일단 방문 좀 잠그고 와야겠네. 쟤 지금 말 없는 거 우리 집 보고 있는 거임?
어, 그냥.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20연차 만에 먹었습니다. 10분 코스트가 좀 비싼데? 24천 원에? 일단 깔아볼까요? 와, 활 개따시만한 거 봐. 스킬을 키면은 화살을 두 발을 발사해. 이게 두 번째 공격부터 무한지속이니까 무한지속을 1.9초네? 선멸전에서 저거 써도 되려나? 무게가 무거운 적을 먼저 공격해서 저거 공격을 안 해. 잠깐만, 타임. 오케이, 침묵. 활을 한 바퀴 돌려놔. 멋진 척 존내. 이 맵은 브레이크 더 아이스 아닌데? 이거 잠깐만, 한놀라 나오는 맵인데? 잠깐만. 안돼. 이렇게 배치를 하면은 저 새끼를 패겠죠? 너 부숴주면은 얘네가 들어가겠지? 어어어어 띠띠띠띠띠띠띠띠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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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 안돼! 인질을 때리지 마 이것들아. 인질을 여기서 또 만나게 되다니. 거지 같은. 기절을 누가 거는 거지? 티폰이 거는 건가? 내가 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40 확률로 목표 리치 확인 전후. 아니, 기절까지 있다고? 얼마나 사기인 거지? 그녀는 도대체? 여기는 그 맵이네요. 해피하는 애 나오는 애. 안두인 나오는 맵이네. 뭔가 살짝 추억팔이 하는 것 같아서 좀 재밌는데? 여기다가 티폰을 깔아서 준맵 해주자고. 자식들이 어딜 깝쳐. 잠깐만, 저기도 떨어지기도 해? 잠깐만. 오, 아, 안 돼! 나쁜 놈들아! 그러지마! 무한지속 해주고. 기절 먹어라. 기절 먹어라. 기절 먹어라. 기절 먹으라고! 그렇지. 몇 발을 쏴도 40%가 떨어져. 아, 언제까지 나오냐고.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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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하란 말이야. 기절해. 기절, 기절하라고. 그렇지, 기절. 기절해. 그렇지, 기절. 한 번 더 기절. 그렇지. 한 번 더 기절. 아, 기절, 기절, 기절. No, no, no. 여기 니어라이트 같은데? 이건 뭐지? 배치 조치 해당 칸에 시야 확보. 오케이.
아, 잠깐만. 자자자자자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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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머트 빼고 이제 됐어. 이러면 대체 안녕. 아, 라플란드 너무 호감이다. 여러분은 맨 처음 시작할 때 5성 선택권에서 라플란드 고르세요, 제발. 나처럼 스펙터 골라가지고 고통받지 말고 로드 없어가지고. 뭐 실버애쉬 같은 거 일주일 되면 상관은 없겠지만 난 로드라는 연이 없는 삶을 살아가지고 닐스 같은 거 쓰고 여기다가 티폰을 박으면 뭐가 되지 않을까? 상태 이상 힐러, 상태 이상 힐러, 상태 이상, 상태 이상 회복, 상태 이상 회복, 상태 이상 회복. 아닌가? 얘가 상태 이상 힐러가 아니었나? 원소 힐러였나? 원소 회복이었구나. <laughs> 미안하다. 할 수 없는 걸 너에게 맡겨버렸구나. 아, 잠깐만. 이거 그 맵이잖아. 이거 윌루몽드잖아. 나 윌루몽드 밀다가 막혀가지고 접었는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더라? 나 기믹 다 까먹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나가지고 충전을 시켜야 됐던 걸로 기억해. 아, 야야야야야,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아, 이런 쓰레기 게임을 봤나. 이 개자식들아, 그러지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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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폰 잘못 깔았어, 티폰 잘못 깔았어. 하지만 프루트가 출동한다면 어떨까? 프루트가 뭔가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쟨 또 뭐야? 한 번씩 랄랄랄랄라 치운 게 제어권을 왜 빼앗아 니가? 잠깐만. 아니, 우리 건데요. 그거 왜 마음대로 뺏을 수 있는 게 아닌데. 이게 마음대로 뺏을 거면 신발. 야, 이 개같은. 안 돼, 제발. 아, 살려줘, 제발. 다 쿨인데? 잠깐만. 저 골렘 어떻게 잡죠? 텍사스 트야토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나온대요. 아, 잠깐만, 잠깐만, 말이 되냐? 잠깐만, 안 돼. 진짜. 아니, 이건 아니잖아. 아니, 자꾸 자해를 한다니까요, 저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진짜. 죽으라고. 아, 안 돼. 아, 이러면 티폰이 못 때린단 말이야. 조졌다, 또 조졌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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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한 대 때리고, 버티! 죽어! 관우가 씨발 몇 명이야. 제발, 나가. 우리 집에서 나가. 티폰, 티폰. 그렇지, 기절, 기절, 기절. 그렇지. 절대 못 때리지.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어버렸죠? 간단한 새끼. 아, 잠깐만. 이 맵은, 아, 아니야, 아니야. 안두인 맵인 줄 알았네. 설마 최종 보스가 안두인인 줄? 그럴 리가 없잖아. 이 씨발, 잠깐만. 아, 안 돼. 아, 아니, 잠깐만. 거짓말이지? 웃어내죠? 테가토가 텍사스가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티폰을 어디다 놔야 될까? 잠깐만. 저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나오잖아. 그러면은 티폰을 이렇게 놔야겠다. 여기서 모든 걸 쏟아붓는다. 공격기, 공격기. 죽어버려!
그 다음에 이제 아이씨, 미스! 미스 멈춰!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이제 료이키 텐카이 펼치겠지?
領域展開。無料空所。
료이키 텐카이.
決断を下すときは
티폰도 빼주자.
慌てなくて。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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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런 쓰레기 게임을 만나. 아, Bounce ball no!
오케이.
저 아이스크림 판매원은 안돼. 너무 세. 저 아이스크림 판매원은 그냥 아이스크림 판매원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 초고급급 아이스크림 판매원이란 말이야. 쟤 어디서 나오지? 안 나오지? 저쪽으로 들어갔지. 그럼 이쪽에서 나오겠지?
悪くない場所だ。
이렇게 깔아줍시다.
ここが僕の
기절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역시 안 걸리네.
決断を
죽어버리렴. 어어, 못 죽였네.
そう子供にはない。
아, 료이키 텐카이. 우와, 데스레짜. 이거면 잡았죠?
これで
그렇지. 회피해봤자 뭔 소용이야. 투타스 맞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와타시 좀 보여버렸을지도?
100年経ってもきっと誰かがこの火山に目を向けているはずですよね。
내 생각에는 티폰을 였다가 가는 것 같아.
絶好のチャンスだ。 戦術支援システムオンライン。
이게 맞아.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얘가 저지수가 3입니다. 얘를 여기다가 쏴!
敵を怖がらせること。
나도. 그리고 줬다가 왔을 때 이거를 깔아주고 도로록 도로록. 잠깐만. 도로록 도로록. 그럼 저기 고정돼 버리는데? 안 되는데? 잠깐만. 일단 힐러를 여기다 깔고,
ロックオン。
이거 로큰만 하시면 안 되는데? 도로록 지어주고
ここからチャンスの戦いだ。
도로록
速さ
잡아주고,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좀만 더 빨리 쏘지 그러냐. 이렇게 도로록. 놓친 거는 레드가 잡아주고.
プログラムロード完了しました。
ムースだって戦えますか？
들어가는 거 아니지? 잠깐만, 죽는 건 예상을 하지 못했는데.
決断を下す時の演出に好みはない。
잠깐만.
作戦第一
어? 잠깐만.
決断を自分を乱してはならない。
잠깐만.
絶対後悔しますからね。
어? 안 들어. 잠깐만, 잠깐만.
速さ。
오케이, 오케이. 티폰, 티폰. 저격해, 저격해버려, 전부 다.
早く。
잡고, 얘는 이걸로 막아주고,
私なら、たくさんの敵を引きつけられるわ。
도로록.
アーツユニット、チャージ中。速さが先にです。
오케이. 오케이, 저거 둘이 같이 오죠? 한 번 더. 도로록. 안 돼, 제발, 제발, 제발!